아세이, 이 무슨 바보 같은 짓인가. 팔각불판을 노리고 있는 미호의 앞에 모습을 드러내다니.
더 이상 도망치는 것도 지긋지긋해요. 오늘 미호와 결판이 내겠습니다.
바로 잭슨 말이 맞아. 이건 너무 위험한 집 같은데. 팔호 녀석 요 며칠 잠도 안 자고 요리 연습을 하던데 상태가 안 좋아 보여.
이 무슨... 전부 폐업했잖아.
이 동네는 먹거리로 유명했는데.
이것도 미호의 소행이겠지. 참혹하군.
오랜만이로구나, 팔호. 꽤 많이 자랐군.
미호! 아버지의 원수! 너와 결판이 내려왔다. 네 녀석이 원하는 이 팔각불판을 걸고 나와 요리 승부하자.
싫은데?
뭐, 저건...
<laughs> 팔각불판에 현상금을 건지도 몇 년, 기다리기 지긋지긋한 이 몸은 천재적인 생각을 했지. 차라리 팔각불판을 만들면 어떨까 하고 말이야. 그러므로 더 이상 그딴 철판떼기는 이 몸에겐 필요가 없다 이 말이다. 그만 꺼져.
도망치는 거냐?
뭐?
천하의 미호가 나와의 대결에 겁먹고 도망치는 거냐고!
<laughs> 좋다. 네 놈의 승부를 받아들이지. 하지만 내 녀석이 지면 그 팔각불판을 고철로 녹여주마.
그렇다면 이 대결 심사는 내가 보도록 하지.
이 할아버지는 안 볼 때만 빠른 건가?
<laughs>
이대로는 안 돼. 어째서 팔각불판은 말을 듣지 않는 거야.
아씨.
바로
아니, 팔각불판을 치워버렸잖아.
내 말을 듣지도 않는 팔각불판 따위 없어도
팔호군 역시나. 일단 팔호군의 요리 먼저. 응? <clears throat> 그럼 다음으로 미호의 요리를. 하, 이번 대결의 승자는 미호일세.
흥, 솔직히 사부님의 아들이라 어느 정도 기대를 했는데 한심하군. 팔각불판도 보아하니 별 볼일 없는 물건인 것 같고 여흥거리도 안 되는군. 내 놈에게 더 이상 볼일은 없다.
아씨,
파로야. 파로야.
그만 돌아가 주세요.
난 사실 너와 여행하며 얼마나 즐거웠는지 몰라. 네가 해준 요리들도 내가 먹어본 요리들 중 가장 맛있었어. 그것만은 알아줘. 우린 항상 너의 곁에 있으니까. 그리고 넌 내가 아는 최고의 요리사야. 그러니까 힘내.
우린 이만 돌아가마. 좋은 친구들을 뒀구먼.
왜 깜짝이야!
팔호군, 자네가 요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? 미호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? 이번 여행길에서 깨달은 것이 정녕 없는 것인가? 잘 생각해 보게나.
야, 팔호 너 천재 아니냐?
자네도 이미 알고 있을 걸세. 먹는 사람들의 행복, 그것이 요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. 기운 차리길 바라네. 허허허.